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투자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번 더 메리츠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뭐 지난 시간에 계속 소개를 드렸지만 뭐 그래도 짧게 예, 또 소개드리면 아, 미국 월가에서 한 이십 년 넘게 이제 활동을 하셨고요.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어, 메리츠자산운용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아, 오늘은 이제 어떤 얘기를 해보려고 하냐 하면요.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주로 투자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오늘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법이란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코리아 디스카운트, 한국 국내 주식에 대해서 어, 해외보다 좀 낮게 평가되는 이런 얘기들 문제점 많이 얘기하는데 일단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아, 존리 대표님 어떻게 좀 정의하시고 어떻게 보시는지 그 얘기부터 시작해보죠.
그래 예, 그러니까 그 주식의 가치가 만약에 우리 한국 기업이 미국에 상장이 돼 있다 그러면 아, 시가총액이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니까 한국에 한국에 상장돼 있다는 이유로 그 회사의 가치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는 거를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로 갈 수가 있겠죠.
음. 음. 그 원인은 어떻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지정학적인 이유도 있죠.
예. 음.
이제 북한이 옆에 있다는 거. 네.
아무래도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주주들의 이익을 정말로 충분하게 어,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돼 있느냐.
음. 음.
이제
국내 시장이 잘 보호하고 있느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개인이 내가 투자했을 경우에 내가 충분히 그 주주로서의 권리를 어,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느냐.
음.
그리고 실제로 대주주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느냐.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외국 기업하고 비교했을 때 아닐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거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 주제가 이 엠에스씨아이 선진국 지수에 편입돼야 된다.
음, 음.
아, 우리가 선진국 증시에 가까운데 지금 신흥국 증시에 있다는 게 좀 디스카운트 돼 있는 거 아니냐. 아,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요건 어떻게 좀 보세요?
저는 어, 저는 엠에스시아이 그, 그 developed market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면요.
음.
몇 가지 선제 조건이 있어요.
음. 네.
왜냐하면 돈이 들어가고 나가는 게 완전 자유로워야 돼요.
음.
근데 지금 우리는 아직도 그 그렇죠.
외환 쪽에서 약간의 좀 규제가 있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외국인 투자자와 국내 투자를 구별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지- 진짜 그 완전히 어느 나라 사람이건 네, 그래서 그 외국인과 국내인의 구별을 하지 않는 그런 완전히 그런 어, 오픈 시스템이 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모두가 다 같은 투자자다. 예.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그런 거예요.
음. 음.
그 제약이 있다 외국인들한테.
음. 그러니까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은 없어야 된다.
그
예.
그렇죠.
예.
그 외국인이라는 말이 아예 없어야 돼요.
아 예예.
<laughs>
우리 근데 항상 증시를 분석할 때 외국인, 음 뭐 기관, 뭐 개인 뭐 이렇게 세 개로 맨날 나눠서 얘기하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가 맞습니다. 예예예. 그러니까 기관이건 개인이건 다 똑같은 어 그 권리와 의무를 갖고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엠에스시아이 Developed Market에 들어가게 되면 어, discount가 없어질까?
예. 음.
저는 약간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 이제 emerging market이라는 것도 굉장히 큰 돈인데 이제 developed market에 투자하는 펀드도 굉장히 크죠.
네. 음.
근데 우리가 한국이 emerging market에서 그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음.
근데 만약에 developed market에 들어가게 되면 그걸 다 팔아야 돼요.
선진국으로 가면 아 예.
한국을 다 팔아야 됩니다.
음. 대신 선진국 지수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고.
근데 선진국 지수에 투자하는 펀드들은 대기업밖에 투자 안 해요.
음. 음.
워낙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작은 기업들은 굉장히 소외될 가능성이 있죠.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엠에스시아이로 가는 게 무조건 좋다고 하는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음. 음.
왜냐하면 emerging market은 그 퍼센테이지가 그 제가 한국이 어떻게 되죠? 한 이십 몇 퍼센트 될 거예요.
네. 예.
근데 그건 다 팔아야 되는데 developed market이 됐을 때 그러면 펀드 매니저가 전 세계에서 그 투자하는 그 글로벌 펀드들은 한국을 사도 되고 안 사도 돼요.
음. 음.
왜냐하면 비중이 낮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 삼성전자 하나 정도 살까?
음.
나머지는
약간 그런 위험성도 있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음.
그, 그 이 작은 기업들은 좀 위험할 수가 있다. 뭐 그렇지만 또 이제 헤지 펀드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으니까 그렇게 어, 또 다른 펀드들도 있지만 무조건 엠에스시아이에 올라가게 되면 돈이 막 쏟아져 들어올 거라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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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해 봐야 되겠네요.
음. 네네. 예.
예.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 얘기할 때 인제 우리나라 기업들 지배 구조가 선진국 수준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냥 우리 일반 투자자가 생각할 때 그냥 기업들 돈만 잘 벌면 되지. 그러니까 재벌들 그냥 돈만 잘 벌면 되지 뭐 재벌 대기업들 뭐 어 지배 구조까지 생각해야 되냐 뭐 이런 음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 지배 구조 왜 중요한가요?
어, 지배구조라는 거는 그거죠.
음. 음.
이제, 이제 그 상장 회사라는 게 뭐예요?
음.
결국은 어, 다 투자를 했을 때 회사가 잘 됐을 때 그걸 다 공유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어떤 특정 그룹만 그 이익을 향유하면 나머지 사람들은 소외가 되잖아요.
음. 가져간다? 예. 음.
그럼 내가 이걸 왜 투자했지?
음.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기업 지배구조라는 게 그런 시스템이죠.
음.
그러니까 다 같이 투자했는데 다 같이 투자했는데 어떤 특정 그룹만 돈을 버는 그런 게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기업 지배구조가 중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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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자라면 같은 수준의 이익을 공유할 수 있도록 기업 지배 구조가 돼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열 명이 이제 주주가 됐는데 갑자기 두 사람만 대부분 그거를 다 가져가고 나머지 팔, 여덟 명에 대해서는 배당도 잘 안 해주고 그러면 어, 그, 그 자본시장에서 굉장히 왜곡될 가능성이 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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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기업 지배 구조 어, 참 상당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 어, 배당주, 어, 배당 얘기하셨는데 배당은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죠.
예.
어, 배당은 예를 들어서 어, 그 이 회사가 배당을 하는 것보다 투자하는 게 주주들한테 유리할 때가 있죠.
음.
왜냐하면 자기네가 지금 막 엄청나게 성장을 하잖아요.
네.
성장을 해서 거기에 투자하게 되면 일 년에 만약에 십오 퍼센트 버는데 내가 배당을 하게 되면 십오 퍼센트 버는 거를 포기해야 되고 주주들한테 나눠주잖아요.
음. 음. 네.
주주들은 그 돈 가지고 십오 퍼센트 벌기 쉽지 않잖아요.
음.
그런 경우는 그러니까 성장하는 회사들은 그 배당을 별로 안 하죠.
음.
근데 그 반면에 더 이상 이 회사는 성장은 좀 머물러 있고 근데 계속 캐시로 들어오고 네, 그런 회사는 배당하는 게 낫죠.
음. 네. 계속 이익은 나고. 예. 음.
예.
그러면 그런 회사들은 배당을 많이 주는 또 쪽을 찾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은행이라든가 예.
그러니까 성장이 어느 정도 멈춘 업종에서는 배당을 많이 하는 회사들 찾아야 되고.
네, 은행 그렇죠. 은행이라든가 아니면 옛날 어떤 뭐 어, 음식료 회사라든가 어, 뭐 그런 옛날 traditional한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전통적인 그런 기업들은 계속 돈을 잘 벌죠.
음. 네.
그렇지만 성장은 그렇게 많지 않죠.
음.
그럴 때는 이제 배당을 하는 게 낫죠.
그런 업종에서는 배당을 많이 하는 좀 그 기업들 찾는 게 또 어, 이쪽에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음, 음. 그렇죠. 네.
또 자사주 매입도 비슷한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자사주 매입을 좀 많이 하는 좀 회사들 찾으라고 하잖아요. 기업 지배 구조 얘기를 어, 뭐 하면서 어, 특히 또 미국 같은 경우에 또 자사주 매입 많이 하면 또 주가가 오르고 거기가 또 기업 지배 구조가 괜찮다.
음,
뭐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자사주 매입보다는 또 투자를 더 많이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아까 배당, 배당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논리죠.
예. 예.
그러니까 배당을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으냐? 아니면 그 돈으로 재투자를 했을 경우에 돈을 회사가 더 많이 벌 수 있다 그러면 재투자하는 게 유리하잖아요.
음. 예. 음.
근데 이제 자사주를 사는 그 요건이
음.
내가 운영하는 내가 이제 그 캐시가 어느 정도 있는데 그거를 재투자하려고 그랬더니 어, 뭐 일 년에 한 십 퍼센트 번다고 가정하면요.
예.
어, 그러면 내 회사가 더 잘 버네?
음.
내 회사는 이십 퍼센트 벌고 있는데 그 내 회사 주식 사는 게 낫죠.
음, 음. 음, 음.
그럴 때 자사주 사는 거죠.
그런 논리로 인제 경영진이 인제 자사주 매입을 결정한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가가 너무 폭락을 해갖고 진짜 이 정도 가격이면 그, 그 이십 퍼센트 수익률은 충분히 나오겠지.
예. 음. 음.
회사를 사는 게.
음. 음.
그러면 자사주 사는 게 낫겠죠. 근데 어 뭐 내가 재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익은 십 퍼센트 나는데 지금 회사 봤을 때 회사가 뭐 오 퍼센트밖에 못 벌어.
네.
그러면 하면 안 되겠죠.
음. 음.
예.
음. 왜 자사주 매입도 어 그 회사 성격에 따라서 많이 하는 무조건 많이 하는 회사를 투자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건 아니죠. 근데 이제 그런 영리함이 있는 거죠. 이 회사 경영진이 아, 그런 거를 제대로 판단하는 회사구나 이렇게 느낄 수 이제 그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왜 자사주를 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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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왜 자사주 안 사지? 그렇게 그냥 그 black and white로 따질 건 아니다 얘기죠. 그러니까 자사주를 사는 이유는 분명하죠.
음음음. 음.
야, 내, 내가 운영하는 회사지만 너무 말도 안 되게 싸니까 여기 투자하는 게 낫지.
음음음. 차라리 내 회사 주식을 사는 게 낫다 이래서 하는 예.
그렇죠. 내가 새로운 뭐 그런 뭐 공장을 짓거나 하는 것보다 내 자사주 사는 게 낫지.
음. 음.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소각을 하게 되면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어 이제 알오이가 높아지게 되고 그러면 주주들은 또 좋아하게 되, 되죠.
네. 음. 음. 네.
네.
음. 무조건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해서 배당 많이 하고 자사주 매입 많이 하는 회사를 찾으라고 하는데 꼭 그렇지만 않다. 또 그 회사 사정을 보면서 어 투자를 판단해야 된다.
예, 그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이유를 이해를 하게 되면 어 이게 어 나한테 유리하구나, 나한테 불리하구나 알 수가 있죠.
예. 네. 음. 음. 또 이 투자한 회사가 이제 소액 주주 권리 보호를 제대로 안 한다. 아 뭐 이런 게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 어떻게 돼요? 이거 그냥 파는 게 나아요? 어떻게 해요?
그 투자자에 따라 틀리죠. 이제 그거를 고치려고 하는 펀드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이제 activist 펀드들이 있고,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네.
왜 우리 지분이 이만큼 있는데 왜 우리 이렇게 소홀히 하냐.
음.
그런 경우가 있고 대부분은 그냥 팔죠. 아이 뭐 내가 여기 뭐 딴 데도 투자할 경우가 많은데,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어, 저 조금 더 그거를 반경을 넓혀 보면 외국 투자가가 한국 기업을 봤을 때 그런 생각을 갖게 하면 안 되죠.
네. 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아, 한국이 그래? 나는 타이완으로 갈래.
음.
나는 뭐 중국으로 갈래. 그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외국 자본이 들어오고, 들어오게 하려면 어, 그런 이제 정비가 필요하죠.
음.
아, 한국 정부가 이렇게 좋은 어, 그 뭐라 그럴까요? 투자할 수 있는 요인을 계속 만들어 주는구나.
음.
그게 이제 중요하죠.
음. 소액주주 권리도 잘 보호하게 이제 제도도 만들고 기업들도 어 고거에 맞춰 가지고 예 아 좀 행동을 해 줘야 되고 뭐 이런 게 에 또 코 코리아 디스카운트 회수하는 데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생각을 바꿔야 되고, 예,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예.
또 최근에 뭐 이슈가 이에스지 경영 트렌드 이런 게 있잖아요. 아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 이 세 가지를 좀 중시하는 경영 트렌드 이걸 을 좀 보자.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 제 약간 의구심이 아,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한다고 선언만 하고 실천은 잘 하지 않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어, 그냥 주가 띄우기나 하고 뭐 이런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기는데 이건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에스지는 이제 옛날에는 그 어떤 뭐 종교적인 것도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해야 된다. 그래서 환경도 어 좋게 만들어야 되고 이제 그런 거였다가 지금은 어 굉장히 달라졌어요.
예.
이걸 안 하면 회사의 어 그 존폐 문제가 돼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의 블랙락이라든가 이런 데가 노골적으로 투자를 안 하겠다 그래요.
네. 음. 네, 그렇죠. 블랙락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에서 이에스지 경영 안 하면 투자 안 하겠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그렇죠.
막 레터 보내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지표라든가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제 그 E만 중요한 게 아니라 G도 중요하고 S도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근데 거버넌스가 좀 이상하다.
음.
그러면 투자 못 한다. 그럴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게 필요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어 당신네 회사는 왜 이렇게 여성 경영, 경영진의 여성 숫자가 이렇게 적으냐.
음. 네.
그러면 실제로 숫자를 보여줘야 돼요.
음, 음, 음.
아니면 투자 자체를 못 받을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충분한 설명이 없이 그냥
그냥 뭐 선언하고 끝난다 이건 아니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 이 그 이게 cost of capital이죠.
음.
그러니까 회사의 자금 조달 코스트에 심각한 문제가 돼요. 이걸 안 했을 경우에.
음. 음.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적당히 넘어갈 일이 아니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외국 투자자가 우리를 볼 때도 이 이에스지 그냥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런 거 볼 거니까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결 해소하려면 이것도 그냥 선언만 하고 그냥 마는 게 아니라 예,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실천까지 해야 되는 그런 이슈가 되고 있네요.
어 그렇죠. 네네. 그 시대는 아니고 이거는 이제 서바이벌 이슈예요. 음, 음, 음.
또 이제 하나 이슈가 아까 살짝 뭐 언급을 하긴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뭐 외국 자본에 대해서 먹튀론, 뭐 국부유출론 이런 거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음. 음음. 음.
근데 이거 투자자로서의 외국 자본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요? 아예 차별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아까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예.
아니요. 이런 거죠. 외국인 보고 우리는 외국인 투자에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외국인 투자가 들어오라고 그래 놓고 돈 벌지 마 이렇게 하는 거는 <laughs> 우리나라에 투자하되 돈은 벌어가면 안 돼 이런 거랑 똑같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음.
근데 반대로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는데 미국 정부가 야 우리 회사에 투자해 그렇지만 너 돈 벌면 안 돼 이런 건 똑같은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심리가 있게 되면 어, 엠에스시아이 그 선진국 지수에 결정적으로 못 들어갑니다.
네.
네.
그 사실 그런 우리나라 정서가 이런 게 뭐 외국 자본에 대한 먹튀다 뭐 이런 정서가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음. 네네네. 네.
이런 걸 극복하려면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생각을 달리 해야 되는 게요.
예.
이거죠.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예를 들어서 이제 주식도 있지만 이제 채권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어 만약에 일 년에 우리가 이자를 만약에 뭐 육 퍼센트를 외국 자본가 든, 든다.
음.
근데 내가 그 육 퍼센트를 빌려서 내가 십 퍼센트를 번다 그러면 육 퍼센트 주는 거 아까워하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은 육 퍼센트 주는 거를 아까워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외국인들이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죠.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이, 그냥 뭐 그냥 그 흑백 논리로 외국인은 돈 벌어 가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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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투자자들의 전반적인 투자자들의 생각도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이렇게 많이 바꿔야 되죠. 예를 들어서 어, 배당을 하는데 우리 다 배당 많이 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음. 네, 예.
근데 어떤 때는 배당을 해서 나도 배당을 받잖아요.
음.
근데 외국인이 배당 받아가는 거 배가 아픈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신문에 보면 야, 저 뭐 외국인들이 배당으로 얼마큼 어, 어, 뭐, 네, 그렇게 얘기할 일, 예, 그럴 일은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음. 배당 얼마 받아간다 뭐 이렇게 예, 기사도 내요 저희가. <laughs> 예. 예.
예.
예. 뭐 전반적으로 많이 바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하려면 뭐 제도도 필요하지만 어, 투자할 때 이런 의식도 좀 바꿔야 되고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야죠. 예. 음, 음. 의식이 바꿔야 되죠. 예, 예. 음.
좀 종합해서 이 마지막 질문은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 기업 지배구조 이런 이쪽을 어, 따지면서 투자할 때 뭘 좀 체크하는 게 좋을지 좀 정리해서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떻게 좀 어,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근데 뭐 일률적으로 어느 게 사람, 회사마다 많이 틀리죠.
예. 네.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어, 걱정되는 부분이 이제 자회사가 많을 때 자회사와의 관계, 그 다음에 어, 그 회사에 아, 운영하는 그 시스템, 무조건 아, 그 자녀들한테만 이 회사를 맡기려고 하는 거.
음. 음.
이제 그거는 좀 이제 지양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옛날에는 그 산업이 굉장히 단순했잖아요.
네.
제조업이었고.
음.
근데 앞으로는 무한 경쟁, 굉장히 경쟁이 더 격화될 텐데 아, 무조건 우리 어, 자녀들한테만 회사를 넘긴다는 생각은 좀 어, 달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외국처럼 전문 경영이 좀 더 많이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경영진의 의식 이런 것도 좀 체크를 좀 해야 되겠네요.
많이 중요하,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제가 투자를 할 때, 예, 기업 투자를 하고 주식 투자를 할 때, 예, 경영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조건적으로 그냥 정말 이제, 어, 경쟁을 중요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혈연 관계를 중요시해 가지고 기업을 넘기려고 하는지 뭐 이런 거 꼭 체크를 해야 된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혈연관계가 그 자녀가 어떻게 경영 능력이 있을 수도 있지만, 네.
예. 음. 음. 능력이 있으면 뭐 이렇게 예.
근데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없었을 때도 어, 그냥 무조건 그 혈연관계가 있다는 이유로 하- 받았을 때 어, 그 해피엔딩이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투자자 입장에서 뭐 여러 가지 좀 음, 챙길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메리츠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과 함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어, 어떠셨는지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눈 것 같은데요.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대해서 얘기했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어, 편견이라 그럴까요? 고정관념, 이제 좀 바꿀 때가 됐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한국 주식시장이 누구나 다 공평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됐으면 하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어, 같은 생각을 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메리츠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